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포스코DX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힘나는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은 여러분들 계좌에 요렇게 생긴 장대 양봉이 그냥 빡하니 생긴다. 자, 아시겠죠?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 6월 19일 날 좀 촬영을 좀 했었는데, 제가 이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렸어요. 뭐라고 말씀드렸냐? 자, 포스코DX 지금 눈에 보이면은 보이는 대로 빨리 사라. 그래야지만이 포스코DX 종목으로 이렇게 돈 벌고 수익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가족분들 역시 6월 19일 날 매수를 좀 진행을 좀 했었습니다. 자, 그 결과는 어떻게 됐냐? 자, 6월 19일이면 요 날이에요. 자, 6월 19일 종가인 13,770원 기준으로 지금 현재 16,790원까지 대략적으로 플러스 20% 정도, 이렇게 20%가 넘는 지금 수익 구간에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당시에 영상을 확인하시고 나서 매수하셨던 분들 역시 지금, 자, 매도를 하셨든 아니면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든 지금 수익 중이라는 사실은 지금 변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여기 채널 구독하기 눌러놓고 제 영상 올라오는 것만 확인하셔도 그냥 이렇게 돈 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냥 더 나아가서 영상 보시고 나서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 제가 약속 드렸던 대로 이 해당 자료 모든 분들한테 다 발송을 좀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아직까지도 우리 가족분들은 이 매도 처리가 아직 안 됐습니다. 자, 목표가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목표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연락 주셔가지고 이 해당 자료 지금 받아가셔서 이 목표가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자, 먼저 일단 오늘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 지금 뭐 장중 최고 거의 뭐 9%, 마이너스 9% 가까운 이런 하락이 좀 나왔는데, 자, 오늘 이런 하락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이런 악재가 나와서 지금 빠지는 것도 아니에요. 자, 그런다고 해서 지금부터 이제 조정 파동이 지금 시작이 되는 거냐, 이런 자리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나오는 이런 단기 조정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이런 하락 나온다고 해서, 자, 이런 걱정할 필요 전혀 없다는 거야. 자, 어저께 같은 경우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 여기 빨간색 요날이죠. 자, 이날 같은 도 보시게 되면은 단기 평선이 5일선하고 이격도가 좀 벌어져 있는 모습이 지금 확인이 좀 되실 거예요. 자, 제가 좀 지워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쪽에서 지금 5일선하고 이격도가 마이너스 5% 이렇게 벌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평선들, 단기 이평선인 5일선과의 지금 수렴을 위해서 지금 단기적으로 내려왔다. 그러니까 단기 이평선과 수렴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된다는 거야. 자, 지금 현재 자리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먼저 상승의 엘리어트 1파동, 조정의 2파동, 상승의 3파동이 현재 진행 중인 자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번 상승 파동으로 인해서 지금 신고가였죠. 19,420원까지도 충분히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자, 이 포스코 그룹주들 중에서도 가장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자, 먼저 이 로봇 섹터. 자, 이 로봇 섹터가 23년도 하반기부터 어떤 영향을 좀 끼칠지, 즉 시장에서 주도를 좀 할 수가 있을지 이런 부분, 그리고 나서 이 포스코 DX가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좀 상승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만 좀 집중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제가 먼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사항이 좀 있어요. 이 질문. 자, 어떤 거냐. 이 포스코 DX를 만약에 이쪽에서 매수하셨든 여기서 하셨든 여기서 하셨든 여기서 하셨든 어디서 매수를 하셨든 그거와는 상관없이 이 포스코 DX를 매수하신 이유, 자, 이 이유를 좀 여쭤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먼저 로봇 테마의 모멘텀을 보고 좀 이렇게 나는 이 종목을 매수했다 하시면은 제가 진짜로 진짜로 박수 쳐드리고 싶을 정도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투자를 진짜 잘하신 거예요. 자, 하지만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매수하신 이 궁극, 자, 이 궁극적인 이유는 뭡니까? 궁극적인 이유는 뭐예요? 자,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를 좀 진행을 좀 하셨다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생각외로 정말 간단합니다. 자, 당연한 이야기지만, 자, 이렇게 매수 매도의 타점만 잘 잡아내고 나서 욕심만 버리게 되면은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수익이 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매수 매도의 타점은 스스로가 실력을 키워서 직접 잡아내시던가 아니면은 실력 있는 사람에게 이런 기법 같은 경우를 배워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매수 타점을 좀 잡는 요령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매수 타점은 어디서 잡아야 되냐? 내가 손절을 하게 됐을 때 손절 구간은 짧게 나와야 되는 그런 자리에 있어야 되고, 반대로 내가 수익이 나올 때는 수익 구간이 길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찾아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좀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이 매수는 지금 딱 한 종목만 진행하는 게 아니고 최소 5종목, 최소 5종목을 좀 매수를 좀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포트가 짜여졌을 때 만약에 막말로 내가 4종목을 손절을 하고 한 종목이 이렇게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한 사이클이 딱 돌고 내 계좌를 딱 까보면은 자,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 포트가 완성이 좀 된다는 겁니다. 자, 제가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예시를 좀 드려드리면은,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가족분들의 실제 계좌 내역이에요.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식의 매매를 진행을 하셨을 때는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모르는 거는 죄가 아니에요. 하지만 알려고도 하지 않으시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은 그거는 죄가 된다는 거죠. 자, 나는 공부랑은 이렇게 담을 쌓다. 공부랑은 담을 쌓다. 나는 배우기도 싫다. 배우기도 싫다 하시면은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냐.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종목명, 매수가, 비중, 목표가, 추가 매수가, 간략한 코멘트까지. 자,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대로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좀 진행을 좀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런 문자 받아보시는 방법 같은 경우는, 자, 먼저 이쪽에서 제가 여기다 좀 적어놨어요. 가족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먼저 100% 무료로 좀 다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고, 세력주로 수익 내실 수 있는 교육 자료 역시 무료로 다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문자 주셔가지고 연락 주셔가지고 그냥 배워 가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포스코DX 종목을 한번 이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장중이기는 합니다만 오늘 같은 경우 마이너스 9% 가깝게 지금 빠졌죠. 좀 하락을 하면서 지금 특히나 이쪽 이 위쪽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좀 걱정이 좀 이만저만이 아닐 텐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하락 같은 경우는 사실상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일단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상 개별 이슈로 이렇게 상승을 했다기보다는 지주사인 포스코 홀딩스의 상대적인 이런 저평가 부분, 자, 이런 저평가 부분에 영향을 받으면서 이쪽에서 이렇게 상승의 물꼬를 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2023년도에 주도 섹터 중 하나인, 자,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다시피 이 로봇 테마를 지금 등에 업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내용만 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자, 포스코DX 산업용 로봇 현장 적용 확대를 한다. 자, 이런 내용의 기사가 좀 나왔는데, 자, 내용은 좀 간단합니다. 자, 먼저 이 산업용 로봇을 이용해서 사람이 하기 위험한 작업, 뭐 예를 들면은 뭐 유해가스에 노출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뭐 고온 작업이라든가, 자, 이런 부분을 지금 사람 대신에 이렇게 지금 로봇, 자, 이렇게 로봇이 대신하게끔 한다는 건데, 이 사업 자체가 지금 추가적으로 이 2차전지 영역까지 확대가 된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진짜. 그렇기 때문에 23년도의 하반기에는 이 로봇 테마 자체가 지금 시장을 주도한다, 이렇게 보셔도 된다는 건데, 지금 차트만 보더라도 이거는 그냥 뭐 전형적인 교과서적인 엘리어트 파동이 지금 나와주고 있잖아요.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상승의 1파동에서 이쪽에서 거래량 이렇게 실려주고, 조정의 2파동, 조정의 2파동에서 어떻습니까? 거래량 없어주고, 그리고 나서 지금 상승의 3파동 진행을 하는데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고, 이거는 무조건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야. 지금 엘리어트 파동상 가장 큰 파동, 가장 크게 올라가는 구간이 바로 자, 이 상승 3파동 구간인데, 자, 보시면은 이쪽 엘리어트 1파동에서 이런 엄청난 자금이 지금 종목 안으로 지금 유입이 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조정 구간에 거치면서 돈이 안 빠져나갔어요. 돈이 안 빠져나갔어. 이 돈들이 아직까지도 안 나가고 이 종목 안에 버티고 있다는 소리예요, 지금 현재까지도. 자, 이 말이 뭡니까 지금? 즉 세력들의 자금이 엄청나게 진짜로 어마무시하게 이 포스코 DX라는 종목 안으로 유입이 좀 돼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상승 3파동의 이제 고점, 자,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먼저 1차적인 매도를 좀 진행을 하고, 조정이 나오는 조정 이런 4파동 구간 있잖아요. 자, 이런 조정 4파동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좀 진행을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률 자체가 그냥 막 극대화가 된다는 거예요. 극대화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 이런 자세한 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자료 있죠. 자, 제가 이 자료 안에다가 정확하게 이렇게 원 단위로 표기해가지고 다 넣어놨다는 거야. 자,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갖고 3파동인 단기 목표가, 단기 목표가하고 조정 구간에서 조정 파동인 4파동에 그 조정 구간 역시 이렇게 원 단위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걸 다 산정을 좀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포스코 DX의 외인 물량들, 그리고 기관 물량들, 개인 물량들, 현재 유동성까지 전부 계산해서 안쪽에다 넣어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100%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이 자료 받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래 보시면은 이쪽에 나와 있듯이 DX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자료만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아까 가족 모집한다고 했는데 나는 네 가족도 하고 싶고 이 자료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DX 앞에다가 자, 가족 이렇게 두 글자만 추가해 주시면은 제가 지금 가족 DS 이렇게 문자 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하고 그 내용에 맞게끔 자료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이벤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릴 텐데, 일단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밑에 적어놨습니다. 본 자료는 외부로 절대로 유출을 금지 바랍니다. 외부로 유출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목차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거래량의 기초 강의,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그리고 나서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HTS, MTS의 설정, 이렇게 총 6가지의 목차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데요. 자, 6번에 보시게 되면은 신호검색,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나서 이 신호를 잡아주는 이 검색기까지 이렇게 지금 선물을 좀 넣어놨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 같은 경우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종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쪽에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검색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요렇게 지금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다른 종목도 보게 되면은 이쪽에서 지금 화살표가 나왔는데 약간 좀 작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해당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세력의 매집이 거의 끝나서 큰 시세를 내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예요. 자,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하고 수많은 종목들을 일일이 다 클릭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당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검색기까지 같이 해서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종목 같은 거는 안 받아도 되고 나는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연락처 적어놨습니다. 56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로 해당 교육 자료까지 모두 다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